필리핀 한국선교 50주년 희년대회 선포식이 마닐라 한인연합교회에서 진행됐습니다. 필리핀 한국선교협의회 회장 이영석 선교사는 설교에서 하나님의 사랑, 50년의 여정, 그리고 앞으로의 소망이라는 대회의 주제를 통해 과거를 돌아보고 현재를 진단하고 미래를 대비하는 아름다운 희년대회를 준비하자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2부 순서엔 50주년 희년 양각 나팔 소리로 희년을 선포하고 희년대회 준비를 위한 임명장과 위촉장 수여가 진행됐습니다. 이어 50주년 희년 행사 소개와 필리핀 한인 선교사회 각계 인사들의 환영사와 축사, 그리고 격려사가 이어졌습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한국 선교를 새롭게 만들어가는 새로운 성숙을 향해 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필리핀 선교사가 전 세계에 선교하는 데 크게 사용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원하고
이번 50주년 희년 행사를 통하여서 희년의 정신 모든 것을 리세팅하고 원점으로 돌려서 정의와 공평이 다시 새롭게 우리 선교지에서 흘러넘칠 수 있도록 준비하는 중입니다.
필리핀 한인총연합회에서도 필리핀 한국선교 50주년의 성공적인 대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고 동역하겠습니다.
2024년 5월 27일부터 29일까지 2박 3일간 진행될 필리핀 한국선교 50주년 희년대회는 500여 명의 필리핀 한인 선교사를 초청해 앞으로의 50년을 준비하는 대회로 계획되고 있습니다.
CTS 조이 필리핀은 해외 선교지 최초의 CTS 지사로 개척되어 독립된 법인체로 성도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해외 선교지에서 영상 선교 사역이 지속될 수 있도록 함께 동역해주세요.